구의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 해봅시다. 구는 축구공, 농구공, 야구공 같은 공 모양인 입체 도형을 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원도 가운데 있는 점을 원의 중심이라고 했고, 중심으로부터 둘레까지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구를 살펴보면 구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점을 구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중심으로부터 겉면을 이은 요 한 선분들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구도 삼백육십 돌려서 만들 수 있는데, 구는 반원을 삼백육십 도 돌려서 만들면 구 모양인, 구 모양이 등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원기둥, 원뿔, 구 앞에서 배운 세 가지를 비교해 봅시다. 공통점은 세 개 다 구분면이 있어요. 원기둥, 원뿔 다 옆면이 구분면이었죠. 그래서 공통점은 구분면이 있고 평면 도형을 만, 만들 수 있습니다. 원기둥은 직사각형을 삼백육십 도 돌려서 만들었고, 원뿔은 직각삼각형을 삼백육십 도 돌려서 만들었고, 구는 반원을 삼백육십 도 돌려서 만든 도형이죠. 위에서 본 모양이 다 원입니다. 원기둥, 원뿔, 구, 위, 앞, 옆에서 본 모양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. 원기둥, 원뿔, 구는 위에서 본 모양은 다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원기둥은 앞에서 보면 직사각형, 옆에서 봐도 직사각형. 원뿔은 앞에서 보면 이등변 삼각형, 옆에서 봐도 이등변 삼각형. 구는 어디서 보든 다 원으로 보입니다.
그래서 차이점 앞에서 옆 모양이 다른 걸 찾아봤고요. 밑면은 원, 원기둥이랑 원뿔은 다 원인데 구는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원기둥은 꼭지점이 없었고 원뿔은 원뿔에 꼭지점 있었죠. 구는 꼭지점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. 요거는 여러분이 원기둥이랑 원뿔이랑 구를 이용해서 만들고 싶으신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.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, 콘 아이스크림 있죠? 그래서 원뿔을 밑에다 거꾸로 해주시고 구 모양인 아이스크림을 올려주시면 콘 모양 아이스크림이 됩니다. 그래서 놀이공원에서 볼 수 있는 대관람차는 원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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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기둥을 선생님이 그린 구를 원기둥으로 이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중심이 되는 원뿔을 세워주시면 됩니다. 이제 확인톡 문제 풀어봅시다. 입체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. 공 모양의 입체 도형은 구라고 했어요. 그래서 공처럼 생긴 모양은 나와 마가 됩니다. 일에서 찾은 도형을 어떤 방향으로 봐도 위에서 보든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다 원 모양이에요. 일에서 찾은 도형을 우리가 구라고 부르기로 했죠.